이거 내가 겪은 건데 피인가 물감인가 나도 잘 모르겠어. 감기 걸려서 냄새는 못 맡고 현장 훼손이나 보복 범죄 있을까봐 좀 무서워서 신고는 못했고 사진만 찍어놨거든. 엄청 무서웠고 나 일 끝나고 퇴근하면 11시 넘어서 집 오는데 아 진짜 너무 무섭다. 여기 있군요. 사진이 좀 흐릿해서 잘 안 보입니다만 여기 보니까 붉은색 액체가 있네요. 계단이고요. 사진으로 찍은 거 보니까 계단이고요. 층층 있는 게 계단이고 여기 피가 있네요. 피. 뭐 붉은색 액체가 있는데 예. 얘들아 무섭다. <laughs> 들어가자.